누구와 먹느냐 참 중요한 겁니다. 무엇을 먹느냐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는 그 두 가지 질문에 대한 궁극적인 답을 찾게 됩니다. 무엇을 먹어야 사느냐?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뿐 아니라 영원히 살기 위해서 반드시 먹어야 될 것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하늘 식탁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이 잔치로 우리를 초대하셔서 주님이 직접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십니다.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빵입니다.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초대하시고 주님께서 나눠주실 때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서 단지 빵 한 조각, 포도주 한 잔 마시는 것 아닙니다. 주님의 생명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것도 중요한데 그 십자가가 내 속에 들어오는 그 은혜가 이 성찬식을 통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 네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주셨다. 이 네 개의 동사는 성찬의 의미를 그대로 규정하고 있고 또 성찬 받은 자들은 또 이렇게 살아가야 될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가지사, 하나님의 선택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선택을 받은 자라는 얘기입니다. 다. 그리고 축사하시고, 축사하시사 성찬에 참여한 자들은 복받은 자들입니다. 주셨다. 그래서 그 성찬에 참여한 우리들은 이제 희생하는 자, 그렇게 깨어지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떼어 주셨습니다. 생명도 주셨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까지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찬을 받은 우리들은 나눠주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강권하는 열심이 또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나에게 채워주시옵소서, 나에게 생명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그런 사모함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성찬 우리가 참여할 때 내 몸속에 받아들이게 되고, 그러면 예수님의 살이 내 살 속의 살이 되고 예수님의 피가 내 피 속의 피가 되는 예수님 생명으로 살아가는 나인 것을 이 성찬을 통해 또다시 확인하게 될 줄 믿습니다.